비욘세 versus 테일러 스위프트는 지움과 민족성에 대한 더 큰 논의보다 그들에 대한 것입니다. 두 여성 모두 수십 년 동안 서로의 예술성을 지지하며 성공적인 공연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많은 지지자들과 문화 비평가들은 그들의 작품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인정받는지와 함께 그들의 경력을 계속 비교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사례는 이번 주 스위프트가 타임지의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것에 대한 환영이었습니다. 뉴욕 타임즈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문화 비평가인 러비 아제이 존스는 비욘세가 고려된 개인 리스트에서 누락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일러가 올해의 인물이라는 것은 정량화할 수 있는 영향력이 매우 비슷한 해를 보냈을 때 후보에 오르지도 못했던 것과 달리, 사실 시간의 인물이라는 것은 열광적입니다." 아제이 존스는 인스타그램에 썼습니다. "두 사람 모두 기록적인 매진을 기록했고 두 사람 모두 이동된 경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가 개봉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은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습니다. 다른 한 명은 그 타이틀을 위해 고려되지도 않은 반면." 스위프트의 에라스 투어는 보도된 바에 따르면 약 십억 달러 이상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스위프트의 백사십육 개와 비교하여 쉰여섯 개의 투어 날짜를 가졌습니다. "당신이 그녀의 하드코어 팬들을 위한 용어인 비욘세를 견디지 못하든 간에 당신은 명백한 지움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제이 존스는 덧붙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와 테일러를 다르게 만드는 단 한 가지 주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중 한 명이 될 수 있고 당신은 흑인이기 때문에 여전히 잠겨 있을 수 있습니다." 저널리스트 게리 챔피언을 포함한 다른 잘 알려진 사람들은 포스트에 올린 아제이 존스의 댓글에 지지로 응답했습니다. "당신에게 당신은 항상 시간이 있고 당신은 시간에 있다고 말할 때 챔피언은 말했습니다. 티비 유명인이자 작가인 니콜 워터스는 그녀는 모든 것을 이겼고 여전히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여하는 아니오로 그녀의 가치를 측정하지 않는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몇몇 사람들에게 스위프트의 선정은 흑인과 백인 예술가들 사이의 상업적인 차이와 그들의 작품이 어떻게 평가되는지에 대한 논쟁의 연속입니다. 이천십칠 년 아델이 그래미 어워드에서 올해의 앨범 부문에서 비욘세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한 후 인종차별에 대한 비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욘세는 인종에 대한 문제들이 그녀를 망설이게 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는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확인은 레모네이드와 르네상스를 참조하세요. 그것은 또한 그녀가 아직 그래미 올해의 앨범을 수상하지는 않았지만 비욘세는 서른두 개의 아티스트에 의한 그래미 최다 수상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아티스트의 비교는 계속될 수 있지만 여성들 자신은 단지 서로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타임과의 인터뷰에서 스위프트는 그녀를 비욘세와 경쟁하게 할 사람들을 불러냈습니다. "올 여름 경기장 투어는 매우 많았지만 비교된 것은 저와 비욘세뿐이었습니다." 라고 스위프트는 말했습니다. "분명히 미디어와 스탠 문화가 두 명의 여성들을 서로 맞붙게 하는 것은 매우 수익성이 좋습니다." 그녀는 또한 "그녀는 따뜻하고 개방적이며 재미있는 한 사람의 가장 소중한 보석입니다." 라고 말하며 비욘세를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음악 산업 규범을 방해하는 매우 대단한 사람입니다." 스위프트가 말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예술가들에게 어떻게 상황을 뒤집고 오래된 비즈니스 관행에 도전하는지 가르쳤습니다. 두 예술가 모두 최근 그들의 투어를 기록한 영화들을 공개했고 다른 예술가들을 위해 영화 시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시월 스위프트는 비욘세가 로스앤젤레스에서 에라스 투어 콘서트 영화 시사회에 출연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비욘세의 영향이 없었다면 제 삶이 어땠을지 결코 알 수 없을 것 같아 매우 기쁩니다. 그녀가 저와 여기 있는 모든 예술가들에게 규칙을 어기고 산업 규범을 거스르는 것을 가르친 방식입니다." 스위프트는 극장 안에서 그들 둘을 보여주는 소셜 미디어에 게시된 비디오의 캡션에 썼습니다. 그녀의 관대한 정신력, 그녀의 회복력과 다재다능함. 그녀는 제 경력을 통해 길잡이 역할을 해왔고 오늘 밤 그녀가 나타났다는 사실은 실제 동화와 같았습니다. 스위프트는 비욘세의 영화가 런던에서 초연되었던 그 다음 날 그 제스처를 답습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두 여성 모두 그래미 시상식에서 중요한 밤을 보냈습니다. 스위프트는 포클로어로 올해의 앨범을 수상했고 비욘세는 그녀의 스물여덟 번째 그래미상을 수상하며 역대 가장 많은 그래미상을 수상한 여성 예술가가 되었습니다. 후자는 전자에게 아름다운 꽃다발을 쪽지와 함께 보냈습니다. "그래미를 축하합니다. 일요일 밤에 당신을 만난 것은 매우 좋았습니다. 항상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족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스위프트는 꽃의 사진과 쪽지를 소셜 미디어에 공유했습니다. "두뇌와 위대함의 여왕 비욘세로부터의 꽃들에게 깨어나라. 그리고 당신의 서사적인 업적을 축하합니다." 라고 쓴 카니에 웨스트가 이어 영구 엠티브이 비디오 뮤직 어워드에서 스위프트의 최고의 여성 비디오 수상을 가로채기 위해 무대로 도약했습니다. 웨스트 웨스트는 마이크를 잡고 "요 테일러, 요 테일러, 저는 당신에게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당신이 끝낼 수 있게 해줬지만 비욘세 비욘세는 역대 최고의 비디오 중 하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카메라는 당황한 모습으로 객석에서 비욘세에게 다가갔습니다. 나중에 비욘세의 싱글 레이디스 싱글 레이디즈가 스위프트 스위프트를 데리고 나온 그해의 비디오에서 상을 받았을 때 그녀는 일찍이 거절당했던 순간을 갖기 위해 그녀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저는 열일곱 살 때 데스티니 차일드 디이에스티아이엔와이에스 차일드로 제 첫 엠티브이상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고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들 중 하나였습니다." 비욘세는 그래서 저는 테일러 테일러가 나와서 그녀의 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스위프트는 그녀가 한 일에 대해 칭찬밖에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무대 옆에 서라고 말했고 저는 무엇이 내려갈지 정말로 알지 못했지만 저는 그녀가 항상 해왔던 것을 하는 것이 매우 훌륭하고 은혜롭다고 생각했습니다." 롤링스톤 롤링스톤은 그 당시 스위프트 스위프트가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어떤 것보다 항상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재능 있는 예술가인 슈퍼스타 이전에 그녀는 항상 훌륭한 사람이었고 저는 단지 오늘 밤 비욘세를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일이 일어났고 그것은 정말 멋졌습니다. 그 사랑은 분명히 더 이상 상호적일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